지난 시간 무더위가 한창인 여름날 새 이장이 박터널을 만들기 위해 작업에 나섰는데요. 박모종을 심을 자리에 배관 작업과 비닐 멀칭까지 완료. 그동안 연이은 농사 실패로 흑역사의 현장이었던 밭이었지만, 자, 박농사만큼은 대박나길 기대해 봅니다요.
다들 박, 박터널 작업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오늘. 아, 오늘 왜 이렇게
아,
힘들었죠?
힘들었는지. 근데 지금 저희 여기 뭐 쉼터에 온 거 보니까 좀 쉬, 쉬나요, 이제?
음. 쉬어야지. 쉬어야지.
아이,
일했으니까 쉬어야지.
아, 오늘 일 힘들게 했으니까.
어, 일 보고 선나 했다고 뭐 쉬어요. 더 해야지. 일이 지금 넘쳐나는구만.
<laughs> 아니, 그럼 여기 왜 온 겁니까, 쉼터는?
오늘 오늘 저기 중대한 일을 들어가기 전에 잠시 비상대책회의를 좀
예. 예. 아, 비상, 뭐, 뭐가 비상입니까? <laughs> 예.
<laughs> 그냥 회의를, 예, 현장 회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회의, 회의. 어떤 회의 하나요? 예, 예,
우리가 저기가 이제 개간 플러스 농장, 새로운 농장 조성이기 때문에 그 농,
예. 예. 아.
해바라기.
예, 그 농장에 대해서 농장 구조를 우리가 좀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이쁘게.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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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게 단순한 해바라기 농장이 아니고 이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한마디로 꽃밭이죠, 꽃밭.
아. 경관.
경관 농업이라고.
아.
그냥 이렇게 그냥 심어놓으면 안 돼?
오케이. 그냥 심어둬도 되긴 한데, 그래서 사람들이 좀 걷기 좋은 동선이나 그리고 어떤
네. 아.
아.
동산이나 또 구조물 이런 부분이 좀 깨알 포인트가 또 들어가 있으면, 어, 생각해 놓은 그냥 반만 있어요.
생각해 놓으신 게 있나요, 혹시? 예. 아, 반만 있어요.
<laughs> 생각해 놓은 건 없고, 어, 반만 있어요.
생각해 놓은 건 없고.
아, 구조, 구조 이런 거 이래, 이래, 이래,
아.
예, 거기에 좀
예.
이래 되면.
디테일, 좀 세부적으로 좀 집어내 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디테일하게. 아.
그죠?
아.
그런 건 여기 듣고 작업해야지.
내가 요 한번 그 도면 한번 그려봐 줄게요.
예, 예.
아, 그거 들고 하는 거 뭐 삽질로 하는 게 아니고 또 뭔가 뭐 기, 기계로 하는 것 같은 느낌 좀 드네.
어. 안전! <laughs> 안전! 안전! 안전!
이, 이거는 좋은 소식이다.
어.
삽질 아니다, 지금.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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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이트하죠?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
<laughs> 아까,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뭐 오랜만에 브리핑을 하는데요.
예.
자, 봅시다.
자, 자, 자.
우리 그, 저, 요 해바라기 농장 어딘지 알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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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논 옆에.
알죠, 알죠.
어, 어, 무슨 논?
보리!
어, 보리논. 우리, 요, 우리 보리논 있죠? 이렇게.
예.
음.
보리논이 요, 요 고랑이 이렇게 있고요.
예.
여기 붙어가지고 길게 길게 밭이 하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네모나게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 고랑이 이렇게 있어요.
음. 음.
보리밭 이거야, 이거?
음, 아마 대충 봐요.
길도 그래요, 길.
예, 여기 이제 우리가 중간 길이 쫙 나 있어요.
중간길. 예.
얼마 전에 서해정에서 빠졌잖아.
예.
예, 이 트럭 끌고, 에, 트럭 가다 이거 빠져가지고, 이래, 이래 돼 있어요.
빠졌어, 빠졌어.
예.
근데 무더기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무더기가 있어요.
네.
예. 보리밭 개간하면서 여기로 다 갖다 놨죠.
네.
여도 뭐 작업했나?
산이 돼 있어요. 요도 이제 얼마 전에 작업해가 풀이 막 쫙 해가 풀이 여기로 끄트머리에 좀 쌓여 있어요.
음.
아,
주로 여기에 이제 모을 거예요. 여기에, 여기에.
네.
풀! 풀, 풀, 풀. 일단 요거는 지금 개간 중이기 때문에 요건 좀 더 경과를 보고 좀 하고, 오늘은 여기에 좀 작업을 해야 됩니다.
네. 어떤 작업을 합니까?
어, 여기 로타리 다 저희가 이제 밭 모양이에요.
네.
근데 이제 길을 좀 잡아줘야 돼요.
아.
길을 왜 잡을까요? 직선?
직선은 재미없지?
그렇죠. 꼬불한 게 좋죠.
꼬불꼬불한 거. 인생은 원래 곡선이야.
음.
자연은 곡선이야.
그럼 곡선으로.
곡선!
곡선, 여기 중간에서 초입을 할, 잡을까요? 아니면 중간에 낫겠죠?
난 요쪽에, 요쪽에. 길이, 길이 있으니까 요쪽에서 줘야 아, 주차장이 요, 요래 크게 있으니까 여기로 들어와야지.
여기 주차장이에요, 여기. 예.
이거 큰 거 없앨 거야?
음.
예, 이건 없애야 돼요.
없애야 돼? 어.
길을 우리가 여기 논길을 또 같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논길과 연계된 길이 되면, 그래서 곡선을 여기서 시작해가 요래 요래 가가
음. 음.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딱 들어가면
꺾어서 들어오는, 그치, 그치, 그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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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옳지. 직선이잖아.
크게 봐요. 크게. 크게.
직선이네. 이래 꺾였네.
예.
좁게 보지 말고
직선이네.
아.
크게 봐요. 크게. 그러면 이렇게 시작해가 여기로 꽃밭이 이렇게 쫙
어.
쫙 이렇게 해도 돼. 여기로 꽃이 막 꽃이 막 쫙
직선이네.
음.
있으면 여기 길 요래 걷고 요래 갔다가 요로 가는데, 오늘은 요 작업이에요.
그럼 오늘 그게 다야? 그게 다야?
요 작업하고 여기 이제 무더기를, 무더기가 좀 있어가지고 요 무더기를
어.
펼치는?
좀 펼쳐가지고 좀 말린 다음에 로타리, 뭔지 알죠?
뭐라래?
로타리를 해야 되는데 로타리는 다음에, 그다음에 이거 말려야 되기 때문에 굴삭기를 빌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밑, 밑에 이 굴삭기도 이 기계로 이렇게 가면 좀 애매하게 틀어질 수 있으니
아, 아하, 맞다.
네.
좀 소위 스케치를 좀 해주셔야 내가 좀 길을 좀 아름답게 꾸밀 수가 있죠.
음.
어, 여러분들 삭개도 와서 스케치 좀 한번 살짝 해주시고.
음.
결국엔 땅 파는 거 우리가 하고,
아.
네, 그렇죠.
자기는 앉아가겠다.
앉아, 이게 얼마나 힘든데. 그러면 기술 배우든가.
별로 안 힘들어 보여.
이.
<laughs> 기술이 없어서.
<laughs> 한번 가봅시다, 현장으로.
<laughs> 아. 예?
자, 여기가 바로 오늘 해바라기 밭을 조성할 장소인데요. 먼저 사람들이 걸어다니게 될 탐방로를 내기 위해 농사기술자 서이장이 나섰습니다.
굴삭기가 지나간 자리에 지그재그로 길이 생기는데요. 해바라기 밭 사이에 예쁜 산책길이 될 예정입니다. 길을 내다 말고 뭔가를 의논 중인 강이장과 서이장. 밭갈이 후에 나온 부산물의 처리를 두고 고심하다 결국 탐방로에 깔아 재활용하기로 했는데요. 부산물의 재활용으로 걷는 즐거움도 더하고 환경도 살리고 역시 농사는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원래 많이 자랐던 왕부들이라고 연이나 늪, 연밭이나 늪지에 굉장히 많이 나는 어, 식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정리하려고 모아둔 거예요. 예.
저, 저거를 이제 뭐 어떻게 활용하죠?
아, 사실 여기에 이제 이 해바라기 뭐 동산을 만들든 사람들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돼야 되는데 그냥 흙만 있으면 비가 오고 하면 굉장히 질퍽질퍽하고 밑에 푹푹 꺼집니다. 그래서 그 위에다가 뭘 깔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마침 저거를 깔아보니까 효과가 야자 매트 같은 그 뭐 공원에 보면 있는 그 매트 같은 그런 효과가 있어서 한번 깔아보자 이래가 깔아봤더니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비용도 절감하고 저게 그냥 쌓여 있으면 어떻게 보면 좀 흉측할 수 있잖아요. 저거를 이렇게 깔면서 어 좀 더 공원화 시킬 수 있는 재료로 쓰니까 더 좋네요.
첫 해바라기 농사라 조금은 서툴지만 새 이장이 오늘 흘린 땀과 노력의 결실로 자, 멋진 해바라기 밭이 탄생하길 기대해 봅니다.
이 해바라기 밭, 또 이 새로 개관을 했잖아요.
네. 네.
어, 소감이 어떻습니까?
농사를 안 짓는 농지는 저는 이제 죽어 있는 땅이라고 보거든요.
네. 아,
그걸 지금 이제 우리는 다시 살아있는 땅으로 만들어 버리잖아요.
아,
근데 그게 너무 저는 느낌이 어떠냐면 뭔가 감격스럽다고 해야 되나?
아, 감격. 아, 네.
이제 뭔가 새로운 힘을 불어넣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그게 딱 이제 농지로서 변해갈 때 그 모습이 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이 before after가 또 명확하잖아요.
네, 명확하죠. 네.
아, 우리 강 기자님은 또 어떠셨나요?
사실 뭐 생태적 가치로 봤을 때는 그게 살아, 이미 살아 있고, 어, 그거를 그냥 보존하면 되는데 요즘 상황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두면은 누구나 봤을 때 이건 방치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쓰레기 투척이 발생되거든.
예. 예. 네. 예. 아. 음.
그럼 거기가 어떻게 보면 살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죽은 땅이 되어버리는 거지.
예. 음.
그래서 이런 경관농업이나 여러 가지 일 여러 가지 어떤 개념들이 들어와서 그거를 더 아름답게 꾸며주는 거. 이렇게 보면은 서이장이 말했던 죽어있는 땅을 살아있는 땅으로 만든다라고도 볼 수 있지.
음. 아, 아.
어, 나는.
이 경관농업이 말이 나와서 얘기인데, 우리 경관농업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한번
네.
음.
얘기를, 저희가 또 경관농업 시작했으니까 한번
그치.
네, 맞아요.
얘기를 해보죠.
해바라기가 경관 농업이니까. 음, 음.
경관농업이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또 한번 알아본 바로는 이 경관농업이 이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네.
대표적인 그게 이제 제주도 유채밭,
유채밭.
아.
대구의 하중도도 있잖아요.
하중도 유채, 어이구.
대구의 하중도, 그리고 평창의 메밀꽃밭,
어, 뭐. 메밀꽃, 아.
아.
메밀꽃밭, 그리고 보성의 녹차밭,
아.
아, 녹색 이쁘죠.
그리고 요즘 가장 핫한 거제의 라벤더.
아, 가보고 싶네요.
그 다음에 핫한 데가 또 우리 희망투 농장의 라벤더 밭.
그렇죠. 희망적. 아, <laughs> 라벤더 소수밭.
어. 우리는 다 있다.
아, 우리가 경관농업이죠.
<laughs> 다 있지, 다 있지.
와서 구경하면 경관농업이죠.
어, 다 있지.
그렇죠.
뭐, 꽃 있고 뭐 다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우야, 코스모스하고.
와서 뭐 녹색 보고 즐거우면 경관농업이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그 서회장님께서 한번 경관농업 자세히 설명 좀.
소위 말해서 이 경관적으로 농업을 좀 사람들이 올 수 있게 관광과 연계한 마을을 좀 이쁘게 꾸민다.
예. 네. 예. 아, 아,
농지에. 이런 개념의 경관을 살린다. 그래서 경관농업이라고.
아, 아,
저도 요즘에 경관농업을 이제 해바라기를 처음 시작하고 나서 경관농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경관농업을 하면 또 직불금도 주더라고요.
예? 예. 아, 우리 경관농업까지 또 직불금이 나오는군요.
예, 왜냐면 이제 농사를 하고 나서 다른 경관작물을 심는 개념이거든요.
예. 예.
거기에 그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아름다움을 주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이 경관작물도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이 경관작물이 있고 준경관작물이 있고, 준경관작물에 보리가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준경관 작물은 뭐죠? 예. 아,
경관작물에 해바라기도 포함되어 있고 그렇더라고요.
좋아하게 되겠죠.
아, 예.
그래서 경관작물은 이 헥타르 이상 하면 직불금이 지원이 되고요.
음.
준경관작물은 더 많이 해야 돼요. 십 헥타르.
아, 아, 십백 달러.
예.
와.
저희는 저 아쉽게, 아, 천오백 예, 영 점 오 헥타르.
아쉽게. 어, 한참 못 미치네요. <laughs> 한참 못 미치는.
<laughs> 예.
그 나는 또 경관농업을 보면 메밀, 그다음에 유채, 뭐 보리, 이게 더 의미가 어떻게 오냐면 그 땅이 휴경을 하고 있을 때, 특별히 사용하려고 하는 그 공간이 아, 그 시간이 아닌 그때, 그때 녹비 작물처럼 땅을 좋게 만드는 작물들이 대부분이거든.
예. 메밀. 음. 예. 음. 음. 아.
그래서 이왕 농사를 짓는데 대부분 다 막 비료 막 계속 뿌리고 하잖아.
예, 예,
근데 그걸 해놓음으로써 땅도 좋아지고 비료에 화학 비료를 안 쓰기 때문에 농산물도 좋아지고, 그거를 유도하기 위한 굉장히 치밀한 전략이지 않았을까.
예. 예. 음. 아, 우리 강의장님 생각에는, 아,
아, 고도의 전략이지 않았을까.
음.
고대 전략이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직불제 주면서 경관농 하면서 아, 이거 심으니까 이쁘네 하는데 땅에도 좋고 어, 농산물도 괜찮고 뭔가 먹거리도 괜찮아지는 분위기를 싹 끌어가는 거지.
예. 예, 예. 아. 음, 음.
아, 요 굉장히 치밀한 농업 정책이다.
치밀한. 아,
정책 잘 세운
예리하지 않나?
예.
거네요.
아, 잘생긴 <laughs> 취미라.
예, 치밀, 치밀해야죠. 정책 세우는데 나라 돈이 들어가는데요.
취미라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별로 기분 나쁘지 않게
예.
예.
어 굉장히 하고 싶을 정도로 따라가고 싶은 정책이잖아, 이건 어떻게 보면.
음. 아, 그것도 그렇네요.
음.
저는 근데 이게 경관 농업이 이 흐름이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꽃 축제나 이런 거 하면 여러 가지 종류 무조건 많이 해갖고 막 알록달록 하겠는데,
아, 어,
음,
요즘은 경관 농업이 한 가지를 가지고
한 가지로 그냥.
크게.
쫙 크게 해서 좀 약간 장관을 이루는, 이게
음, 음.
네.
이제 에스엔에스가 발전하면서 그 경관 농업이 더 인기 많아지더라고요.
아, 아, 그런 것 같네요.
요즘.
맞아, 맞아.
예, 예. 하중로나 이런 데도 이 에스엔에스 입소문이 타면서 이게 갑자기 착
음, 음. 그쵸. 음.
아, 거기서 한컷 찍어 와야 되는 거죠.
인기가 많아지는.
그 시기에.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인생샷 하나 없으면은 너 뭐 했니?
아, 뭐 했니, 뭐 했니.
<laughs> 너 그때 뭐 했니?
인싸가 아니다, 인싸가 아니다.
<laughs> 그리고 뭐 경관 농업에 대해서도 막 얘기 나오면서 보면은 인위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것보다는 나는 요즘에 경관 농업에 이미 있는 자원, 이미 있는 그 환경, 그거를 그냥 경관 농업의 그런 어떤 하나의 꼭지로 넣으면 어떨까?
예. 예. 음. 예. 제일 대표적인 게 청보리밭 아닙니까, 사실.
청보리밭, 뭐 농사 짓고 있잖아. 어, 그런 것들.
예.
내가 이제 요즘에 이제 의성 안계에서 이제 하는 것처럼 평야 쫙 넓어진 곳에 모내기가 쫙 돼 있는데 어떤 친구가 얘기 딱 하는 거야.
예. 음.
뭐라고 하냐면, 오, 바다에 온 것 같다.
아, 맞아, 맞아. 저도 그런 느낌 받았어요.
바다에 온 것 같다.
오호! 하늘이 비친 논이 정말 바다 같은데요. 모내기 끝낸 푸른 논을 배경으로 사진 한 컷. 노을이 지는 들녘의 풍경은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입니다. 이게 바로 자연 그대로의 경관농업이죠.
햇빛 촥 내려와. 야, 기가 막히게 야, 왜, 왜 안 오?
아.
하면서 막 거기서 사진 한 컷 인생 있어야 되지 않나.
<laughs> 예. 아.
이게 이제 경관농업의 새로운 모델이지 않나. 새로 만들지 말고 인, 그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자.
아. 있는 거를 활용하는.
그대로 보여주자.
음.
아, 이거.
아.
그, 그대로 보여준다라는 게, 어, 있는 거를 자기가 찾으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근데 이제 그게 소위 말해서 요즘에 뭐 어메니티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예, 예.
농촌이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 그 경관, 자원, 지금 둘러싼 이 공간적인 여건, 이 모든 게 관광 자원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자원. 네. 예. 음.
저는 여기에 농사 짓고 해그름할 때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논에 한 바퀴 둘러보잖아요.
예. 네.
그때 있는 자원이 있습니다.
음.
이거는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뭐죠, 그러면?
사운드입니다.
아.
바로 개구리 오케스트라입니다.
아, <laughs> 개구리 오케스트라.
<laughs> 근데 그 오케스트라가 저는 이렇게 가만히 눈 감고 들으면 정말 그 어떤 음악회 음악보다도 아름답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도 잠시 감상해 볼까요?
그러니까 도시에서는 잘 볼 수가 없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소리죠.
약간 그 여름을 대표하는 소리 같아요. 그 개구리 여름 밤에.
맞아. 이제 시작한다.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이제 시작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예, 낮에는 매미
<laughs>
근데 그거 알아요?
소리고 밤에는 여, 개구리 소리.
어허.
그 울음소리가 거사를 치르는 소리입니다.
예. 아, <laughs> 그래요.
그 짝짓기, 짝짓기.
아니야? <laughs>
아, 갑자기, 갑자기 오케스트라가 너무 떨어져
아,
굉장히 이, 굉장히
보이잖아요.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예,
십구, 십구 금이 돼버렸네.
오케스트라입니다.
오케스트라가.
예.
지금 지역에 있는 자원들이 굉장히 많거든.
많죠?
농촌만 있는 게 아니거든.
예.
도시에도 비어있는 유휴지부터 시작해서 공원들이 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쉽게도 어, 공원 일몰제가 시행이 돼버렸고, 그게 되면서 그 자원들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한다는 명분이 사라진 거야.
음. 예. 음. 음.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렇게 사라지게 둘 게 아니고
음,
예.
다시 어떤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고 다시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지 않나.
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십 년 전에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게 딱 이제
아우, 꽤 됐네요. 예.
어,
되면서
예.
됐네요.
자 이제 이십 년 뒤까지 뭐 안 쓰면 끝낸다 이래 됐거든.
예.
그, 그 당시에는 사실 그냥 그거를 사용해라라고 이랬고, 사람들이 뭐 그냥 개발하지 뭘 또 그렇게 주냐 이랬겠지만 이십 년 뒤에는 지금 상황이 바뀌었거든.
예, 예. 예. 음.
사람의 삶도 바뀌었고 비대면 뭐 언, 언택트 이래 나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원을 느끼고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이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어, 이런 차원에서 봤을 때 나는 공원 일몰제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끝내는 게 아니고 어, 뭔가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줬으면 좋겠다.
예. 음. 예.
시대가 바뀌었고
음, 아유.
음.
어, 그러니까 뭐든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 뭐 마음으로는 주말 농장을 좀 더 하든지 <laughs> 도시농업 공원을 좀 더 만들든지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그렇게, 그러면 뭐 경관 농업 우리 뭐 해바라기 꽃 심듯이 그런 걸 좀 더 하든지 이렇게 하면 일자리도 창출되고 어, 아름다운 광경도 볼 수 있고 좋지 않겠나 이래 보이, 이래 보고 있습니다.
아. 아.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네.
이게 지금 일몰제 덕분에 또 개발이 안 되고 나무가 심겨져 있고 공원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주는 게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주는 것 같거든요.
음.
소위 말해서 도시의 허파로서 좋은 공기를 불어넣어주고 있는 거예요.
허파. 아.
더워지는 것도 막아주고.
네.
근데 이런 거를 시에서는 부지를 매입을 해서 그걸 보존을 해야 되지 않나.
아.
음.
그래서 이제 오히려 더 나중이 되면 없어지면 사회적인 비용이 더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죠. 엄청 들어가겠죠.
음, 음,
지금 매입 비용이 좀 비쌀지언정 나중에 사회적 비용 들어가는 것보다 지금 그대로 보존을 하는 게 더 좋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음.
음.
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유명한 경관농업 지역 찾아가서 보는 것도 좋지만 뭐 굳이 안 찾아가시더라도 이 주변에 다양한 이 경관 농업 정말 많잖아요.
네. 아, 많죠.
사실 뭐 진짜 그 공원이라든가 이런 것조차도 다 자원이지 않나 이런 생각 듭니다.
음.
네.
지나가다가 풀 한 포기가 탁 올랐어.
네.
잡초라 생각하지 말고 얘 이름 뭘까?
아, 그렇죠. 그것도 그것도 경관 농업이다.
요런 감성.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감성을 한번
네.
그런데 사진 한번 찍는 것도 경관농업이고.
지녀보시기 바란다. 어, 어.
지나가는 복숭아밭.
아, 복숭아밭 잘 안 지나가잖아요.
에?
복숭아밭 잘 안 지나가잖아요.
치밀한, 치밀한 전략이라니까?
<laughs> 누가 잘 지나가요?
치밀한 전략이 있어.
아, 그러니까.
지나가는 복숭아밭.
<laughs> 예, 아, 내 거라.
내 거다.
아, 내 거라, 내 거라.
<laughs> 어.
예. 어, 복, 예, 복숭아 꽃도 이쁘니까.
그렇죠.
예.
복사꽃 이쁘지.
거기서도 한번, 예, 뭐, 그렇게 하시면 또 좋지, 좋지 않나 이런 생각.
좋을 것 같네요.
예.
치밀한 전략이 있어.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뭐 다음에도 이 농사 이바구 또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또 이렇게 재밌게 쉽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희장입니다. 오늘 서희장의 삼 분 농법은 요즘 핫한 작물이 바로 새싹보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싹보리는 집에서 길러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도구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 바로 이런 도구, 새싹을 기를 수 있는 화분 같은 거, 키트가 필요합니다. 저는 주로 이 모판을 재활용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필요한 게 또 흙! 흙은 원예용 상토면 됩니다. 원예용 상토를 보면 여기 하얀색, 요건 펄라이트, 그리고 뭐 나무 껍질 들어있는데 요게 한 번 정도 먹을 수 있는 영양분이 들어있습니다. 요걸 쓰셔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오늘의 주인공 바로 보리입니다. 보리. 보리는 우리가 주로 밥에 먹는 쌀보리가 아니고 겉보리를 이용합니다. 겉보리가 효능이 더 좋다고 해서 새싹보리는 대부분 겉보리를 이용해서 먹습니다. 자, 그러면 만드는 법 보여드릴게요. 흙을 먼저 키트에 담아줍니다. 자, 흙을 한 움큼, 두 움큼, 세 움큼 이렇게 부어서 살짝 펴줍니다. 살살 펴주면 돼요. 여기도 보면 살살 펴주죠? 펴주고 나서 씨앗을, 씨앗을 뿌려줘야 되는데, 씨앗을 뿌릴 때 중요합니다. 많이 모이지도 않고 많이 흩어지지도 않게 솔솔 보시죠? 솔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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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줍니다. 솔솔 솔솔. 보통 요 씨앗 한 판에, 요 화분 키트 한 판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감이 안 오죠? 종이컵 하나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뿌리셔가지고 보면 되게 쫙 깔렸죠? 여기 위에 다시 상토를 깔아줍니다. 다시 씨앗이 안 보이죠? 상토를 살포시 살짝만 깔아주시고, 살짝만 깔아주시는 거예요. 살짝 살짝 이렇게 하고 마지막 물입니다. 물은 매일 주셔야 돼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물을, 너무 물줄기가 세면 안 돼요. 이렇게 흩어지게 물을 살살 흠뻑 주시는데, 이렇게 매일매일 물을 주시고 나면 이 일이나 삼 일 뒤에 요만큼 올라오고, 거기서 십 일 이상 기르시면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기르면 그거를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참 쉽죠? 여러분 새싹보리 먹고 건강 챙기십시오. 이상 서이장의 삼 분 농법 끝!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원을 이쁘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한 개, 어, 타일을 이용한 건데요. 그냥 타일 사면 비싸요. 근데 폐타일이 요즘 많아요. 왜냐면 그 어디 공사하다 남은 것들, 그리고, 그리고 목욕탕 같은데 타일 붙였다가 어, 좀 남는 것들이 있어요. 집에 가시면 조금씩 조금씩 있어요. 그거를 정원에 이쁘게 꾸밀 수 있는 건데요. 지금 이 타일을 깔고 이렇게 이쁘게 만들 곳은 보시다시피 조금 가꿔져 있는 곳이죠. 조금씩 조금씩 갖고 있습니다만 여기는 허브밭입니다. 꽃도 있고 허브도 있고, 지금 옆에 보면 여기에 이제 민트, 저기는 라벤더가 있고요. 이쪽 앞에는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만들어놨죠. 이렇게 울타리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좀 이쁘게 꾸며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폐타일 이용해서 정원을 잘 꾸밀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기 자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타일을 한번 볼게요. 이거는 사실은 타일이라고 하기보다는 돌이죠, 돌. 자, 이걸 어, 실제로 공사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laughs> 근데 이거를 버리지도 못하고 어디 쓰지도 못하고 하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과감하게 망치로 깹니다. 좀 큽니다, 이것도. 깹니다. 요 정도 사이즈로 깨요. 또 있죠? 이 정도 큰 거. 차차차차. 이 스트레스 있을 때 좋아, 이거. 아이고. 예. 한번 서이장이 좀 속썩일 때. 자, 됐죠? 요 상태에서 보면 제가 조금 깔아놨습니다. 앞에 보시면 여기 흙을 제가 일부러 해놨는데 울퉁불퉁하면은 좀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은 흙을 부어 놓고 평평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냥 조각 맞춤 하면 돼요. 조각 맞춤, 조각 맞춤, 이렇게 이렇게 조각 맞춤. 그냥 대충 맞춰도 이뻐요, 이게 생각보다.
타일 조각들을 퍼즐 맞추듯이 간격을 두고 깔아준 뒤 그 위에 흙을 부어 틈새를 메꿔주고요. 보는 재미를 주기 위해 울타리 옆엔 작은 조각을 깔고 들뜨지 않게 밟아주고 난 다음 남은 흙을 정리하면 끝!
이쁘죠? 오늘 제가 보여드린 거는 지나다 보면 폐타일이나 폐돌 그런 거 그냥 쌓아두지 마시고 이렇게 정원의 바닥에 깔, 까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잘 쓸 수가 있다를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뭐 요 색깔 해도 되고 반대로 해도 되고 한데, 많이 밟는 곳은 조금은 튼튼한 거, 두꺼운 걸 하시면 좋고, 이렇게 화단 옆쪽으로는 좀 얇은 걸 해주시면 좋고, 화려한 색깔 해주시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폐타일 이용해서 정원 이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강이장이었습니다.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 또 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각이야 아래로.
오.
Good morning. 하마터면 다 뜰 때까지 쿨쿨쿨 잠잘 뻔. 택배 아저씨 초인종 소리에 기상 가까스로 부재중 전화 다 소통 잠금 패턴 또 안 맞고 어제 남긴 피자 맛없어 그냥 이나 닥자. 다생다생 다생 세계대학변 내리쬐 아침형 인간들 진심으로.